안녕하세요, 팀넘나입니다. 8월 10일 NPB 일본 프로야구 총 6경기 중 3경기 분석 준비했습니다. 프로토 64회차 대상 경기고요. NPB 경기는 시간 관계상 랜덤으로 뽑은 3경기만 편집해서 유튜브에 업로드하고 있는데요. 영상에 없는 다른 경기들의 코멘트와 픽 혹은 NPB 말고 다른 종목 코멘트나 픽이 궁금하신 분들은 카카오톡 가족방 참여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영상 내용 중 이견이 있으시거나 궁금사항이 있으실 경우 댓글 남겨주시거나 영상 중간 또는 하단 고정 댓글에 카톡 링크를 통해 보내주시면 상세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어제 말이죠. 반대쪽도 가치가 있다, 그렇게 배팅 나갈 수 있다 했던 경기들이 싹 들어왔단 말이죠. 참 거기에는 주니치도 포함이었는데 일단은 제가 그렇게 코멘트를 한 만큼 마냥 억울해하지도 못하겠고 오늘은 오늘의 경기를 봐야죠. 자, 오늘은 확실히 주니치의 가치가 있냐 없냐? 없습니다. 그렇게 배팅 나갈 수 없습니다. 어제는 가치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배팅 나갈 수 있었죠. 근데 오늘은 가치가 없고 그에 따라 배팅도 나갈 수 없습니다. 어제 말씀드린 코멘트 그대로 올 시즌 선발이 힘들면은 구원할 수 없는 주니치예요. 근데 지금 오늘 등판한 투수는 지금 당장 성장하는데 꽤 시간이 걸릴 어린 투수를 올려놓고 바랄 게 없죠. 알아서 커라. 팀은 널 돕지 못한다. 이거죠. 거기에 요미우리 선발은 토고. 복수하기에 딱 좋은 매치 깔렸습니다. 배당까지 이쁘죠. 배당도 준수하니까 신규 진입하신 분들은 오늘 이 경기를 어지간해서는 꼭 챙겨가셔야겠죠. 그리고 어제 진입하셨다가 낙첨되신 분들은 금액을 더 올려서 복구를 노려보셔도 괜찮은 픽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확실히 열세였던 어제 경기. 말씀드렸다시피 어제도 코로나 걸렸던 자원들 하나같이 또 죽었는데 이거 좀 시간이 좀 필요하려나요, 야쿠르트? 아무튼 저는 어제를 최저점으로 치려고요. 아무리 그래도 이보다 못하진 않겠다 싶은 느낌으로다가 어제는 너무 심했거든요. 야쿠르트. 자, 지금 이렇게 있으면 바닥을 꿍 하고 찍은 게 어제 경기였어요. 여기서 올라갈지 아니면 횡보할지는 모르겠지만 더 떨어질 거는 없다 생각해요. 자, 근데 또다시 저를 시험에 들게 하네요, 야쿠르트. 왜냐면은 계획이 없던 선발, 이게 스팟이라기보다는 그냥 불펜 데이를 준비하는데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그간 걱정 안 시키던 야쿠르트 불펜이 찢어지고 있거든요. 저번 주에는 그냥 완전 터졌어요. 거기에 상대 베테랑 쿠리아렌, 직전 경기에서 노게임이 되긴 했지만 시라하마랑 배터리 한 맞춰가지고 3.1이닝까지 보여준 퍼펙트 피칭, 분명 다음을 기대하게 만들었거든요.
아무리 쿠리아렌이 올 시즌 인상적이지 않았다 한들 현 시점 야쿠르트 상대로는 무조건 선발부터 앞선다는 생각. 그런 생각은 오늘도 역시 야쿠르트가 선발도 그렇고 다 밀리네? 히로시마 상대로 이렇게 이어지게 되거든요. 그럼 어제랑 똑같아요. 야쿠르트는 그나마 역배를 받아서 조금이라도 배팅할 가능성은 있지만은 역배 받은 이유가 명확하다 이거죠. 지금 히로시마 상대로 언더독이에요. 이거를 보면 안 돼요. 이거를 보면 안 되고 이거를 보면은 안 돼요. 거기에 취했다가는 본질을 못 본다고 생각합니다. 어제는 히로나 야쿠르트나 뭐 역배 받지 않으면은 못 보는 건 똑같아 하는 생각으로 패스했죠. 뭐 야쿠르트는 역배 받긴 했지만은 역배의 이유가 명확하다. 어제 같은 경우는 둘 다 똑같아 하는 식으로 패스를 감행했지만은 어제까지 보여준 경기, 어제가 분명 최저점이고 더 떨어질 데가 없다고 생각했지만 이렇게 횡보할 가능성도 있는 거예요. 당장 반등 기대하면 안 돼요. 횡보의 가능성도 열어둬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패스하지 않고 히로시마로 갈아타봅니다. 저는 야쿠르트와 사랑에 빠진 게 아니기 때문에 굳이 뭐 야쿠르트의 약진을 기다릴 필요는 없잖아요. 뭐 야쿠르트 팬도 아니고. 자, 어제 세이부 요미와 더불어 삼형제 구축했던 한신입니다. 내용만 보면은 세이부도 세이부지만은 한신도 완전 막장이었죠. 빠따도 빠따인데 수비로 자멸하는 꼴이라니 안 좋았습니다. 뭐 요코하마는 어떻게 우여곡절 라인업 불만스러웠지만은 어제 대타 기용 그리고 끝내기 이를 통해 힌트를 얻은 끝에 승리했습니다. 물론 마운드에서 스스로 버텨낸 이마나가가 승리 1등 공신이라 생각합니다만 일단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오늘부터 요코하마 라인업의 오타가 스타맨으로 있느냐 없느냐가 모든 일야 보시는 분들의 관심사겠네요. 임팩트가 너무 컸죠. 대타로 나와가지고 끝내기 딱 쳐버리고 하니까 팬들은 아니 왜 저런 선수를 대타로 쳐박아 놓는 거냐 뭐 난리고요. 근데 역시 이런 거 뭐 하마스타에서의 한신은 뭐가 안 맞구나 하는 기조도 더 강해졌습니다. 못 이기네요. 근데 이렇게 밀면서 요코하마 역배당 물리적으로 도움 주는 프렌 밀어볼까 했는데 또 어렵게 만들죠. 한신 쪽에서 이토 마사시를 내보내면서 한 발 더 남았다고 예고했죠. 올 시즌 요코하마 상대로도 전부 고시엔에서 귀신 같은 모습 보였는데 하마스타에서도 자신 있다는 거 작년에 보여줬거든요.
올 시즌 진짜 아오야기와 더불어서 원투펀치 이루는 이토 마사시 이거 봐야죠. 자, 요코하마가 대타 기용의 힌트는 얻었다만 라인업이 실제로 수정될지 안 될지도 모르고 수정된다 한들 뭐 혼자서 야구 시킬 거예요? 다른 선수들이 슬슬 공략당하면서 타율 떨어져가는 상황인 거 생각하면은 뭐 썩 메리트는 안 생겨요. 그리고 한신도 기껏해야 주중 시리즈 첫 경기 졌을 뿐이고요. 저번 주에 기세가 깨졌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래서 한신이 정신만 똑바로 차리면 이번 턴에서 어제 패배 만회 가능하다 생각하는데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요코하마의 플랜 어떨까 생각했지만 분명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오늘 하마구치도 구속 올라오면서 쉽사리 무너지진 않을 것으로 보여서 팽팽하게 싸울 거라 생각하거든요. 그 상황에서 이제 물리적인 1.5득점은 1.5의 플러스 핸디캡은 큰 도움이 될 건데 1.5배당이잖아요. 1.5배당. 근데 저는 차라리 배당을 조금 더 먹겠다 하는 식으로 한신 쪽으로 생각을 해봅니다. 왜냐면 한신이 또 저는 한신이 이길 거라고 승리 예측까지 하고 있기 때문에 한신의 배팅 나갈 수 있어요. 근데 이길 것 같은 팀이 배당까지 더 준다? 저는 가치 측면으로 이렇게 접근을 한 거예요. 이거는 너무 안정적으로만 가려고 하는데 이것도 물론 배팅 나갈 수 있고 가치는 있다지만은 배당 차이가 분명 있는 건 사실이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마인까지는 도저히 무리더라도 저는 한신의 일반승 배당을 더 주게 한신으로 픽을 해보고 요코하마가 비비는 승부 연출 가능하다. 저득점 승부 나올 것 같다. 저 그렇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기준점 대비해서 언더픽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픽이 나왔고요. 자, 이상으로 8월 10일 NPB 일본 프로야구 총 6경기 중 3경기 분석 프리뷰 마쳤고요. 영상에 소개되지 않은 나머지 3경기 분석 프리뷰라든가 다른 종목 다른 리그 경기 분석 프리뷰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중간 또는 하단 고정 댓글에 카톡 링크를 통해 문의주시면 가족방 참여하셔서 확인하실 수 있는데, 가족방 참여에는 어떤 조건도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편하게 문의해 주십시오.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 인사드리며 유익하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고 부탁드리고요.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